일자리가 있으면 지옥까지 가겠다. 문재인 정부의 그런 정책 패러다임 전환, 하나의 산업으로서 스스로 혁신하고 성장하는
그래요? 이러다 진짜 지옥 가실.
하는 게 3천억 목돈을 만들 수 있는.
1년 동안 경제정책.
저는 아이들한테 좀 제일 위험해 보여요. 줘야 되는 그런 시기에 그러니까 우리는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래서 그 자체가 새로운 하나의 경제사이고요. 우리 국민들의 희망을 도우는 일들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정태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태호 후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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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태호 화이팅!
이대로 쭉! 정태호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관악을 국회의원 후보 정태호입니다. 드디어 오늘 21대 국회의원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았던 길, 광주형 일자리를 성사시킨 힘과 능력으로 우리 관악구를 한번 통째로 바꿔보겠습니다. 코로나19도 함께 노력한다면 반드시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 정태호와 함께 해 주십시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